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남은 십이월과 이천이십이 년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남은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마스터최가 엄선해서 고른 세 종목이고요. 여러분들한테 급등 수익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이미 무료 추천주 받으시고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급등 수익 받으, 받아가신 분들 많이, 많이 계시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급등 수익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나올 수 있는 세 종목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 한국비엔씨는 코스닥 종목이고요. 시가총액 일조 사천억 원이죠. 자, 상장 주식수는 오천백만 주인데요. 지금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 구월 달에 칠만 원까지 주-, 갔던 주가가 최근 바닥권까지 내려와서 이만 원대 횡보하다가 이만 팔천 원까지 반등이 나온 상태인데요. 아직은 반등이 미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이십일선을 뚫고 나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죠. 자, 그러면 한국비엔씨가 급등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뭐냐? 바로 지금 영국에서 확진자가 사상 최대로 늘고 있다. 코로나 확진자가 구만 명을 넘어서면서 영국에서 사상 최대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고요. 국내에도 확진자가 급등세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유럽과 영국 그리고 국내에서도 확진자가 늘고 있기 때문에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과연 어떤 것이 잡을 수 있느냐. 지금 시장에서 그것이 가장 핫한 주-, 그 이슈인데요. 한국비엔씨 오미크론 잡을까? 이런 뉴스가 나왔었죠. 한국비엔씨가 오미크론을 잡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한국비엔씨의 이제 그 경구용 치료제 안트로퀴노놀은 미국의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이 안트로퀴노놀이 만약에 지금 이번 달 말에 임상 이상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만약에 승인, 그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은 바로 미국에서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한국비엔씨의 안트로퀴노놀, 대만의 골든바이오텍과 공동 개발한 이제 그 치료제고요. 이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퍼센트의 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있다. 그리고 어, 이십 유엠 농도의 안트로퀴노놀 처리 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있는 걸로 밝혀졌기 때문에 이제 오미크론까지 과연 한국비엔씨의 경구용 치료제 안트로퀴노놀이 잡을 수 있느냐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번 달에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이 종료되고 긴급 승인이 나온다 하면은 이제는 한국비엔씨는 이만 원대에서는 잡을 수 없는 종목이 되는 거죠. 이미 여의도에서는요, 지금 특급 정보 소문이 돌고 있기 시작했습니다. 한국비엔씨에 관해서 여의도 찌라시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제가 공개 영상에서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하고요. 한국비엔씨 여의도 특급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여의도 특급 정보, 여의도에서만 돌고 있는 소문, 이 정보를 제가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특급 정보 받으시고요. 그 여러분들 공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다가 마스터최가 사인 드릴 때 여러분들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아직 시장에 보도되지 않은 여의도 특급 정보 한국비엔씨에 관한 자료, 총정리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남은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세 종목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장이 아, 막 좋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코로나 치료제, 백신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는데요. 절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특급 정보와 함께 어, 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세 종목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마스터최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